봤어요.
저 뭐야, 앤트맨이 왜 저기?
와, 앤트맨이다.
저 파워레인저 아니야 저거?
약간 그 옛날에 그 프레시맨 이런 거 같아.
아니
<laughs> 약간 이제 죽다가 그냥 발에 한 개 톡 차였는데 그냥 귀여워서 걸어놓은
저 라이트에 사람 살아요! 아 빨리 조제까지 태우자고.
알겠어.
말 많은 새끼.
아, 빨리 조져보자고. 아, 더블 새끼.
<laughs>
아,
떠버리는 재영이가 좀 상처받을 것 같은데.
아니야. 원래 별명이 더블이야.
아 원래 떠버리야?
어? 더블이 이러면서 맨날 그 역사 저기 배우러 다니던 그 선생님 우리 부르는 별명이 나와보면은 오!
떠버리 새끼.
뚱! 이러면서 <laughs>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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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나? 이러면서 어? 더블이! 이러면서 <laughs> 늘 별명이 그거였지.
떠버리.
뚱과 더블이. 퉁퉁이와 비실이가
나가.
저 뭔데?
어, 저거 뭔데?
여보스. 아유,
고양아? 나비야?
고양이? 거기는 그러면 안 돼.
그거 사유재산이란다.
그러면 안 돼.
그 큰일 나 너.
어허, 저거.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번에 갈 곳은 울진이고요.
아니 그렇게 어?
울진이라고.
아니 카메라가 있다고 해서 그렇게 의식하면 안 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그러면 목적지를 넣어놔야 될 거 아니야, 목소리로.
아, 여기 있잖아 목적지가.
아, 첫 영상에서도 내가 그랬죠, 내가.
자,
에?
가보면 알겠죠?
브리핑 갑니다. 다시 잘 들어요.
네네네.
성류굴 갔다가
성류굴 갔다가 아쿠아리움 갔다가 밥 먹고요. 네. 스카이레일을 갈 건데요. 내가 생각에 스카이레일은 약간 해질녘에 가면 이쁠 것 같아. 이쁘지 않을까? 사람 많으려나? 아니, 추울.
호텔 가서 짐 풀고 주변에 좀 놀다가 뭐 술도 한잔 하고요.
주변에 놀아야 되는 이유가 뭐죠? 이신우 씨?
저 새끼를 어떻게 죽여야 되나 생각하고 있다 지금. 시리야, 시리야.
어, 왜 내 시리한테 욕해 왜?
아, 모든 것은 전부 허구인가? 허구야 꿈이야. 허구였어. 밀림의 도시 벗어나 볼까. 새로운 방황을 나는 저들의 나의
널 찾으네 내 노래로.
근데 배터리가 39%야.
괜찮아, 많이 있어. 아직까지는.
그래.
여기 맞아? 아, 예, 주차요금 2,000원. 아, 뭐야 이거. 성류굴 공영 주차장. 야, 차 한 대도 없는데?
야, 좋다. 한 명도 없는 게 좋아. 우리 저번에 안동 갔을 때도 한 명도.
야, 우리 올 때마다 왜 이러냐? 아니 거기도 사람이 한 명이 없었어.
약간
내려볼까요?
아이고, 잠도 꺼내야겠지?
그래, 혹시 동굴은 추울 수 있어. 햇볕이 안 들거든.
멍멍이 있는데? 멍멍이다, 멍멍이.
그래. 강아지네요. 어떤 종인가요?
발발이요.
<laughs> 대한민국 강아지 80% 이상이 발발이라던데. <laughs>
품종견들은 다 들여왔어요. 네. 아유, 아유, 아유. 꼬리를 흔들어주네.
도망간다.
약간 팬서비스 쓱 해주고.
가자. 200m 가면 된대. 앞에 계곡이네. 야, 여기 계곡 놀기 좋겠다. 여름에 오면. 여름에 오면.
재영아, 너 입수해봐라, 야.
지금? 죽어. <laughs> 지금은 얼어 죽어 임마. 야, 들어가서 얼어 죽겠구만은.
오, 공기 차가워진다.
설마. 에이.
아니야.
거짓말하지 마라.
어?
휴가 안내돼 있는 것처럼 거짓말하지 마라.
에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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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징어? 아니네? 뭐지?
오! 은어다.
얼마야?
아니네, 메기다.
메기야?
오, 메기가 있어.
어, 메기네?
내가 은어예요.
아,
은어예요.
응애예요.
은어예요.
아! 은어예요.
네?
<laughs>
은어예요?
근데 내기인데.
아, 그럼 메기죠. 오늘 몇 일이야?
오늘이 7일, 6일이다, 오늘 6일, 6일.
아, 됐어. 5, 6, 7일이니까 열었어. 다행이다.
6일이니까 열었어.
다행이네.
낙석 공사로
아, 공사로 인해서 야, 진짜 못할 뻔했다.
어.
그러면 성류굴이래요.
이게 굴이야?
어릴 적에 이게
아니야, 이제 들어가야지.
아.
난 어릴 적에 이게 성인 줄 알았지.
성류요? 미녀는 성류. 야, 물 맑다. 물이 진짜 맑다.
입수하실?
아니, <laughs> 왜 입술을 좋아해요?
이게 맛있는데.
은어다리. 은어다리.
우리가 나중에 보러 갈 거 아니야?
덕구온천.
거기도 보러 갈 때네?
성류굴 피암터널.
<laughs> 다 보러 갈 때네?
여기야.
<laughs> 주민 500여 명이 이 동굴 속으로 피난하였는데 왜군이 동굴 입구를 막아버려 굶어 죽었다는 슬픈 전설도 있다.
전설.
많이 슬프네.
좀 많이 슬프긴 하네.
근데 내가 볼 때 우리나라 사람이었으면 뚫고 나왔어. <laughs> 그리고 일본인을 잡아주셨을 거야.
그런 거.
넌 사람 새끼야 이러면서.
그렇지.
어? 안전모도 착용해야 되는데?
될 거야.
아니, 머리 위에 머리 하나 더 있어요?
<laughs>
됐어?
아니, 그냥 가자 이러고.
뭔가 떨어졌네.
일단 고정만 되면 돼.
가자.
일로 나옵니까?
네.
맞다. <laughs>
야, 스쿼트!
야, 이거.
우와.
아, 나 이거.
오.
오우, 야, 이거.
아, 확실히 동굴이다.
와, 밑에 넓다 여기.
이런데 이제 원시인들이 들어와서 살았던 거야.
야, 근데 여기 500명이 들어왔으면 어? 손으로 한 대씩만 때려도 나갈 수 있지 않았을까? <laughs> 야, 어?
야, 아저씨, 또 좁아져요.
씨.
아니,
여기 이제 더 좁아져요.
내가 니네 두 배인데. 저,
아, 되긴 된다.
야, 넓다 이거. 야, 지나.
피카츄 피카.
그래, 관광 상품인데 그래도 넓게는 만들었겠지.
그래. 야, 근데
오.
여기 뭐냐? 여기 뭐냐?
그거는 모르겠다. 아마 일부러 그렇게 해놓지 않았을까? 야, 그래도 뭔가
우와.
사람이 없어서 관광지 느낌으로 우리가 진짜 탐험하는 것 같아.
와, 여기가 그거네. 제대로네.
이 물고기, 우리도 물고기가 살까?
저기 그거 있다.
어? 내 있다! 잉어인데?
그러게.
그 신우한테 말해야 돼. 신우야, 여기 잉어가 있어. 뭐, 야, 잉어가 있어. 너 진짜 놀랐다. 여기 아까 너한테 여기 물속에 물고기가 살까 하자마자 바로 그냥 잉어가 한 마리 있다.
맞아,
아, 바깥에 저수지가 있었으니까 거기서 들어왔나 보다.
이 통로의 마지막 부분과 이 12광장에서 연결되는 우회장 통로 직접 연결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잠수 그 뭐지? 동굴 탐사 되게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런 잠수 장비를 다 챙겨간대. 근데 걔네도 여기 와놓고 야, 여기가 어디야? <laughs>
여긴 하루 종일 해가 안 떠.
여기 왜 하지? 이러고 위에서 뭐가 자꾸 떨어져 이러고 있겠지. 안에 더 있어 동굴이. 미공개 구간이라서. 야, 데이터 안 터지는 게 레전드다. <laughs> 그냥 공룡인데?
그냥 공룡인데?
그냥 공룡인데?
이빨 봐라, 개살벌하게 생겼다.
완전 살벌하게 생겼네.
어휴.
왜냐면 뭐가 다 잡아 뜯기게 생겼다.
아이고, 씨. 아.
다 왔습니다.
아.
계십시오. 여러분 거의 완등했습니다. 우와. 나가는 입구까지 조그마네. <laughs> 우와.
난 이게 낮은 줄 알았어.
엄매.
난 이게 낮은 건 줄 알았어.
한테 주려고 했으나 알천이 극구 만류합니다. 나보다 춘추가 더 돈이 많으니 춘추한테 왕위를 넘겨라. 그래서 400팀에서 이겼다. 아, 진짜
이게 왜 초록색이지?
우리 다음 갈 곳이 아쿠아리움이니?
밥 먹으러 가야지.
그러니까 밥 먹을.
밥을 먹으러 가야지. 거기.
밥 먹으러 갈 건데
그래, 밥을 먹으러 가야지. 밥 먹어야지.
그 사이에 갈 거야.
밥!
난리 났다 셋 다 진짜. 아, 내 폰 좀 주세요. 뒤에
네 폰 있어 여기? 아, 주머니에?
주머니에 있어요.
아, 참 손이 많이 가시네. Here you are.
되도 않는 영어 쓰지 마라.
What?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되도 않는 일본어 쓰지 마라.
봉주르?
맞아, 뭐하지?
미치겠다.
아, 근데 아까 그 바로 이 집인가? 그 집이 가는 길에 있긴 해.
파도 반경.
바로 이 집?
바로 이 집이라고. 칼국수 집이야.
칼국수는
됐다 그래. 뭘.
야, 바로 이 집에 막국수 안 한대?
막국수 있던데?
있는데? 막국수 먹을까 가서?
그러니까
막국수가 뜨신 막국수 같은데?
막국수 뜨셔도 뜨실 수도 있어?
아, 뜨신 막국수는 좀 그런데?
칼국수 먹지.
갈래 여기?
어때? 나는 좋아. 난 국수를 다 좋아하거든.
나도 그렇긴 해. 가는 길이네 바로.
가는 길이 있더라고.
그래? 저거 촬영.
경유지를 포함하여 안내를 시작합니다.
오케이. 밥 먹으러 갑시다.
추천 경로로 안내합니다.